대표님, 이거 밤, 저 그냥 이거 하나 먹으면 안 될까요?
네. 아이, 그냥 제가 깔 테니까 우리 쪄서 먹자고.
에이, 생으로 그냥 먹으면 안 돼요?
아우, 까서 먹는 게 더 좋아. 소화도 잘 되고.
알겠습니다.
들꽃잠 건강을 선물합니다. 매일.
여러분, 나이가 들면 고집을 부리지 말라고 하는데 반대로 고집을 부려야만 오래 산다는 거 믿으시겠어요? 고집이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. 오늘은 고집이 노년 건강에 왜 중요한지 그리고 장수의 비결까지 알려드릴게요. 들꽃잠. 어르신들 나이 드시면서 너무 자식들이나 주변에 무조건 맞추려고만 그렇게 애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오히려 이거 왜? <laughs> 그런 연구 결과가 있대요. 자기 결정 이론이라 그래서 자기가 어떤 일들을 결정하고 행동하고 그랬을 때 자존감도 높아지고 이렇게 컨디션도 좋다 그래요. 의욕이 생기고. 또 다른 연구 결과에는요, 이런 게 있대요. 그렇게 자기가 스스로 결정하지 못하고 하다 보면은 우울감이 많이 온다고 그래요. 그럼 그렇게 우울해지다 보면은 우리가 건강이라는 게 그렇잖아요. 육체적 건강도 있지만 정신적 건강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고집을 부리는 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닌 거죠. 자기 주체적으로 건강하게 사실 수 있으려면은 오히려 나이 들면서 아, 내가 고집을 버리고 고집 꺾고 뭐 자식한테 맞추고 주변에 다 맞춰야 돼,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는 것보다는 좋은 고집은 적절하게 내 자존감을 지켜줄 만한 그런 고집은 좀 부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어른으로서 이거는 아니에요. <laughs> 예, 고집을 부려야 돼요. 노년에 한 가지 더 하셔야 될 게 꼭 몸을 따뜻하게 하셔야 돼요. 몸을 따뜻하게 하는 거는 우리가 나이 들면서 자연스럽게 면역이 떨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몸을 따뜻하게 하면 혈액순환이 잘 되고 면역이 좋아지니까 항상 몸 관리를 따뜻하게 하세요. 어르신들 이렇게 손을 딱 만져보면 손이 따뜻한 어르신들이 있으시죠. 그러면 아, 이 어른은 장수하시겠네 그러잖아요. 나이가 드실수록 몸이 차면 안 돼요. 저희 엄마가 92세인데요. 저희 엄마는 지금도 자기 주관이 뚜렷하세요. 그래서 고집도 정말 잘 부리시거든요. 그래서 저희 딸들끼리는 우리 엄마 고집이 좀 세 이런 얘기도 하지만 그래도 저희 엄마가 이렇게 건강하게 잘 지내시는 거는 그 자기 주관, 자기 고집 때문에 그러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엄마는요, 우울증 이런 것도 없어요. 얼마나 활기차시고 씩씩하셔가지고 일도 하시고 그렇거든요. 그리고 또 저희 엄마가 정말 잘하시는 게 찜질을 그렇게 열심히 하세요. 그래서 항상 몸을 따뜻하게 하시거든요. 그래서 또 건강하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제 노년이 되셨을 때 건강하시려면은 지금부터 열심히 온열도 하시고 또 자기주관, 좋은 고집은 좀 부리시고 자기 자신 자존감 딱 지키셔가지고 건강한 일상 늘 유지하세요. 개운한 잠 들꽃잠입니다.
들꽃잠 건강을 선물합니다. 매일 밤 당신의 피로를 씻겨주는 기적.